영어 독해에 과연 왕도는 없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문샘이에요. 저는 학생들이나 학부모님들과 상담을 자주 하는 편인데요. 저를 찾아온 학생들이 종종 얘기합니다. 몇 년을 공부했는데도 독해가 어려워요. 등급 오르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영어 때문에 대학 선택폭이 좁아져요. 네, 안타까운 얘기들이죠. 우리가 영어 독해를 위해서 얼마나 많은 시간을 공부해왔는지 생각해보면 그 길들이 참 아득하죠. 초등학교 때부터 학원을 다니고 과외를 하고 인강을 듣고, 네, 맞아요. 고득점 맞는 대부분의 학생들이 그렇게 공부해왔죠. 아니, 언어학자들은 삼천 시간만 공부하면 모든 언어는 다 마스터가 된다고 하는데 한국 학생들은 대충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수능 때까지 하루 두 시간씩만 공부한다고 잡아도 적어도 칠천 시간 이상을 영어에 쏟아붓는 게 돼요. 그런데 영어 독해가 안 되는 거죠. 특히 초중고 영어 공부한 것을 평가받는 수능은 듣기 시험이 너무 쉽다 보니까 그냥 영어 독해 시험이라고 해도 무방한 시험이에요. 그것도 미국 고등학생도 읽기가 어려운 그런 문장들을 독해하게 만드는 시험이죠. 그러니 영어 독해가 얼마나 중요해요. 자, 그럼 영어 독해 잘하는 법 진짜 없나요? 아니요, 있어요. 있으니까 수능영어 일 등급 맞고 수능영어 백 점 맞는 학생들이 있죠. 이제부터 제가 알려드릴 영어 독해 방법은 단어는 기본적으로 아는데 독해가 안 되는 그런 학생들을 위한 방법이에요. 단어를 모르면 그건 원래 독해가 안 돼요. 그건 우리 학생들 뿐만 아니라 미국 사람이나 영국 사람들도 마찬가지인걸요. 제가 이십 년 가까이 우리 학생들에게 영어를 가르치면서 독해가 잘 안 되는 학생들을 유심히 관찰해 왔어요. 그 결과 독해가 안 되는 학생들은 특히 몇 가지 유형의 문장들에서만 해석이 막힌다는 걸 발견했죠. 대부분의 학생들이 공통적인 부분에서 막히는 건데 그건 한국어와 영어의 구조, 특히 어순이 달라서 생기는 것들이었어요. 몇 가지 안 되는 이 부분들만 집중적으로 노력해서 해결하면 누구나 훨씬 수월하게 독해를 할 수가 있어요.
우리 학생들이 영어 독해가 잘 안 되는 첫 번째 이유, 준동사에 약하다예요. 준동사는 원래 동사에서 나왔지만 다른 품사의 역할을 해주는 것을 의미하는데 바로 to부정사, 동명사, 분사가 준동사들이에요. 이 중에서 한국 학생들은 동명사는 해석을 잘 하는 편이에요. 뭐뭐 하기, 뭐뭐 하는 것 정도만 해석하면 되니까 별로 어려워하지 않아요. to부정사는 역할이 세 개가 되다 보니까 좀 헷갈려하는 편이고요. 역시 준동사들 중에서 한국 학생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건 분사예요. to부정사에서 우리 학생들을 어렵게 하는 건 to부정사가 어느 위치에 있느냐에 따라서 해석이 달라지기 때문이죠. 우리가 귀에 따갑게 들은 바로 그 명사적 용법, 형용사적 용법, 부사적 용법, 바로 그것들 때문이에요. 자, 일단 to부정사 예문을 한번 보자고요. 모든 문장에 to go가 들어가 있지만 해석이 다 달라요. 자, 첫 번째 문장이에요. I packed my bag to go to school. 자, 이때 to go는 부사 역할이에요. 그러면 뭐뭐 하기 위해서로 해석해야 되니까 가기 위해서예요. 나는 학교에 가기 위해서 내 가방을 쌌다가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예요. I have a chance to go to America. 자, 요번 to go는 형용사 역할이기 때문에 뭐뭐 할, 그래서 갈로 해석을 해야 돼요. 나는 미국에 갈 기회가 있다. 예요. 자, 세 번째 문장이에요. My plan is to go to Jeju Island. 요번에는 명사 역할을 했기 때문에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해야 해서 가는 것이에요. 나는 나의 계획은 제주도에 가는 것이다. 이런 to부정사가 긴 문장 속에서 나오더라도 바로바로 역할에 맞게 해석이 되어지려면 to부정사가 들어간 문장들을 집중적으로 해석하는 연습이 필요해요. to부정사가 들어가 있는 문장을 몇백 문장만 집중적으로 해석을 하면 굉장히 수월하게 이 상황에 맞게 우리가 해석하실 수 있어요. 이번에는 분사 한번 볼까요? 분사는 동사에서 나와서 형용사 역할을 해주는 녀석들이에요. 즉, 명사를 꾸미는 역할이죠. 한국어는 형용사나 명사를 꾸미는 문장들이 전부 명사의 앞에 오게 되잖아요. 하지만 영어에서는 긴 분사구가 문장 뒤에 와요. 그래서 학생들이 당황하기 시작해요. 특히 분사는 능동적인 의미의 아이엔지형과 수동적인 의미의 피피형으로 나누니까 더 힘들어해요. 아이엔지 형태는 동명사랑 헷갈리고 피피 형태는 동사와 구별이 잘 안 되고. 자, 한번 한국어 영어 문장 비교해 보자고요. 자, 이 두 문장은 꾸밈을 받는 말이 밑줄 친 정보와 information이에요. 자, 이 정보를 꾸미는 말은 선생님에 의해 제공된 이란 말이죠. 정보의 앞에 와 있어요. 하지만 information을 꾸미는 말은 provided by the teacher이에요. 뒤에 와 있죠. 이걸 분사로 인식하지 못하면 provided를 우리 동사인 줄 알고 동사처럼 해석한 사람들이 있어요. 자, 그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소년을 꾸미는 말과 the boy를 꾸미는 말이에요. 자, 소년을 꾸미는 말은 무대 위에서 노래하고 있는, 역시 소년의 앞에 와요. 그렇죠? 하지만 boy를 꾸미는 말은 singing on the stage죠. boy의 뒤에 와요. 이러기 때문에 우리가 한국어 어순이 달라서 금방금방 알아보기가 좀 힘든 거예요. 이런 분사를 쉽게 해석하려면 역시 분사가 들어가 있는 문장 집중적으로 몇백 문장만 해석해보면 훨씬 수월하게 해석하실 수 있어요. 이번 시간에 알아본 준동사가 들어간 문장 훈련하는 거 한 달도 걸리지 않아요. 꼭 한번 해보세요. 자, 다음 시간은 이번 시간에 이어서 우리 한국 학생들이 영어 독해에서 잘 막히는 부분 두 번째 시간 해볼 거예요. 다음 시간 만나요. 안녕.